양덕중학교 일 학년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환영합니다. 저는 양덕중학교 교장 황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평소 같으면 교문 앞에서 여러분들을 반갑게 맞이할 건데요. 온라인으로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올해는 코로나 감염으로 일 학년들은 오늘 온라인 입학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 학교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행복학교입니다. 행복학교란 배움과 협력이 있는 미래형 학교로 경남에는 팔십사 개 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삼 년 동안 행복학교에서 잘 배우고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교 비전은 다 함께 다 다르게입니다. We are all unique. 우리는 모두 다르고 특별하지만 We are never alone. 결코 혼자가 아니야. We must try to go together. 우리는 함께 나아가야 해. 우리 학교의 비전대로 친구들의 다름을 존중하고 혼자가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리라고 기대합니다. 양덕중학교는 친구들과 협력해서 배우는 학교입니다. 우리 학교 수업은 모둠 활동을 통해 협력하고 탐구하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양덕중학교는 선생님들께서 아낌없이 학생들을 돌보고 가르치는 학교입니다. 온라인 개학을 하기 위해 담임선생님들께서 많이 애쓰셨죠. 여러분들이 학교에 나오게 되면 선생님들께서 하나하나 올바른 가르침을 주실 것입니다. 양덕중학교는 학생들이 주인으로 참여하는 학교입니다. 학생회가 주체가 되어 체육대회, 축제, 점심리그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동아리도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체육복 디자인을 학생들이 참여해서 멋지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양덕중학교는 학생들의 적성과 소질을 찾게 하고 꿈을 지원하는 학교입니다. 동아리 활동과 방과후 활동, 다양한 교육활동을 통해 여러분들이 무엇을 잘하는지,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 찾을 수 있는 교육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학교에 나와서 교육활동을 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교감 선생님과 부장 선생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송기호 교감 선생님과 유애희 수석 선생님, 그리고 열한 분의 부장 선생님이 우리 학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시게 됩니다. 일 학년 담임 선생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일 학년 일 반 김혜경 선생님, 이 반 이만열 선생님, 삼 반 장현수 선생님, 사 반 엄영희 선생님, 오 반 한선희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일 학년 학년부장은 서상금 선생님이십니다. 일 학년 선생님들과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 년 동안 즐겁게 생활하고 배움과 성장이 있는 학교 생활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일 학년 여러분들께 몇 가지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규칙적으로 생활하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부터 개학입니다. 아홉 시에 담임 선생님께서 아침 조회를 하고 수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학교에 등교해서 수업하듯이 생활을 유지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컴퓨터에서 이루어지는 온라인 수업은 교실에서 수업하는 것과는 상당히 다를 것입니다. 컴퓨터상으로 이루어지는 수업을 따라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수업의 능동적인 주체자가 되어 주셔야 가능합니다. 우리가 교실에서 모르는 것이 있으면 물어보듯이 이해가 어려운 학생들은 친구나 선생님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루에 세 시간을 걸으면 칠 년 후에는 지구를 한 바퀴 돈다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하루에 조금이라도 꾸준히 매일같이 하게 되면 훗날 시간이 지나면 무언가를 이룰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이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의미 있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학교 교정에 핀 봄꽃 사진입니다. 이 봄꽃과 같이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